번개 파워!
하나 둘 용기 파워, 하나 둘 지혜 파워, 하나 둘 웃음 파워, 모두 모두 모여 파워! 정의의 용사 파워! 우리의 친구 파워! 우리의 영웅 모두 함께 소리내봐. 번개 파워 우리의 친구, 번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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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워 우리의 영웅,
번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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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워! 야!
잠든 번개별을 깨울 자 누구인가? 다시 한번 일어나라, 번개맨.
번개맨!
친구들이 부르면 어디든지 달려간다. 번개 충전! 번개 파워! 정직한 용기여, 밝은 지혜여, 착한 웃음이여, 다 내게로 오라. 지켜내리라. 파워! 재미쏭이 재미없쏭.
송이 왔어. 쏭쏭쏭 재미쏭 쏭쏭쏭 재미쏭 재밌는 구슬을 갖고 왔숑. 쏭쏭쏭 재미쏭 쏭쏭쏭 재미쏭 쏭쏭쏭 재미쏭 재미쏭 쏭 쏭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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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송 쏭쏭 쏭쏭 재밌쇼?
자, 오늘의 재미구슬 뽑아줄 친구!
그렇게 하자. 어, 좋아. 열심히 하자 우리.
달바짝 친구들이다. 얘들아, 안녕.
안녕.
자, 그러면 재미구슬 뽑아주시오.
재밌어. 지금은 못 놀아. 노래 연습해야 하거든.
응.
음. 우리 한 번만 맞춰보고 올게.
응. 조금만 기다려. 노래 연습 끝나고 놀자.
<laughs> 안녕. 안녕.
안녕.
그쪽에서 그대로 나와야 돼.
어, 그래, 우리 이렇게 손 뻗자.
어, 그래.
그럴까?
잘하고 와.
어, 좋아, 좋아.
오, 그러면 누구랑 놀아야 되지? 음... 아, 알아! 알아! 누구랑 놀지 궁금해!
알아, 알아, 아라가 알려주지.
예이!
윙윙 우주를 날아, 붕붕 번개별로 달려.
와, 알아! <laughs> 아라랑 놀아야지.
아라 변신! 우주 로봇 아라에게 물어봐. 아라는 다 알아, 알아.
어? 아라? 왜 이러지?
알아! 우리 같이 놀자!
아, 응, 재밌어. 지금은 같이 못 놀아. 나 아라호 정비해야 되는 거 알아?
알아, 고장난 것 같소. 응.
응, 얼른 고치고 올게.
응.
아라호, 따라와라.
응? 잘 고치고 와. 음, 그럼 오늘은 나 혼자 놀아야겠어. 히히. 음, 뭐하고 놀까? 짜잔! 재미송이 제일 좋아하는 저글링. <laughs> 쇽쇽.
어? 쟤 혼자 있는 것 같은데?
음, 나쁜 생각. 아차!
응?
아차, 아차차, 아차, 아차차. 우주에서 제일 웃긴 짝꿍이라네. 아차, 아차차, 아차, 아차차. 재미송에 재미동심 뺏으러 왔다네.
어, 어. 친구들하고 같이 놀아야 재밌는데.
재밌어!
아차, 아차차.
<laughs> 안녕. <laughs> 우리랑 보물찾기 놀이 할래?
보물찾기?
어, 우리가 아주 귀한 보물을 잃어버렸거든.
여기 어디에 보물상자가 있는데 재미쏭 네가 좀 찾아주라.
응. 응.
오, 정말 재밌겠어. 알겠어. 내가 찾기 대장이잖어.
오.
그러면 어디부터 찾아봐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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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여긴 없어.
잘 찾아봐.
음.
아, 재미쏭도 안 되나 보다.
저기 찾아봐야지. <laughs> 어? 우와! <laughs> 여기 있어. <laughs>
오, 와, 재미쏭 너 진짜 잘
저.
어, 재밌어.
찾는다.
우리 보물 찾아줘서 정말 고마워.
음. 그런데 이 안에 뭐가 들어있어?
궁금해?
응.
내가 보여줄게.
뭐가 들어있을까?
자, 잘 봐. 재미쏭, 이거 뭔지 알지?
어, 그거, 그, 어,
재미쏭의 재밌는 마음을 모두 빨아들여라.
어, 어, 어,
무엇으로?
동심 청소기로!
어떡해?
우와!
누가 나 좀 도와줘!
우와! 어, 어, 다 빨아들였다.
동심 빼앗기 성공!
성공!
<laughs> 아차차, 아차차.
<laughs> 어?
우리 번개맨 오기 전에 빨리 도망가자. 응?
그래, 그래, 좀 알았어. 어.
가자. <laughs> 동심 뺏었어요.
대장님, 동심 뺏었어요. <laughs>
어, 아야, 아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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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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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재미있어? 재미없어. 울고 싶어. 이
눈물이 나쇼. <laughs>
재밌어. 노래 연습 다 하고 왔어. <laughs> 우리가 없어서 심심했지? 이제 우리랑 놀자.
나 놀기 실송.
얘들아, 재미송이 좀 이상해.
재미송, 아라오 다 고치고 왔어. 이제 같이 놀자.
놀기 실송. <laughs>
알아? 재미송이 이런 모습은 처음인 거 알아?
자꾸 눈물이 나숑. 우울해.
알아?
<laughs>
재미송이 우울하다고?
재미송이 슬퍼해. 어떡하지?
우리가 도와줄게.
응?
친구들 안녕.
재미송이 재미없어졌다고요.
재미송이 우울하다고요?
네. 우리가 재미송을 웃게 해줄게요.
이름하여 재미송을 웃겨라.
부탁해요.
재미송을 웃겨라.
뚝따라따 뚝딱딱.
아, 아빠한테 전화해야지.
응? 뭐지?
땡땡땡땡땡땡. 여보세요.
어, 전화가 왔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이고, 전화가 끊어졌나? 아이고, 그런데 전화기에서 이렇게 냄새가 나지? 지독한데.
뭐야? 그럼 어, 신발이 전화예요?
재밌어. 웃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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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요, 난 계속 슬퍼.
어? 이렇게 웃긴데도 슬프다고? 어, 아빠, 아빠, 그럼 우리 그거 해봐요.
아, 그거?
음.
좋아.
재밌송
웃기게. 뚝따라따 뚝딱딱.
아빠 피곤하시죠?
어?
여기 좀 앉아보세요.
어? 마침 다리가 아팠는데 잘 됐다. 어이, 자. 어? 어? 아유, 누가 방귀를 낀 거야?
뚝딱 아빠가 낀 거잖아요.
<laughs> 사실은 <laughs> 바로 이 방석이 방귀를 낀 거예요. 바로바로 방귀방석.
재미쏭 웃기지?
<laughs> 웃기지, 웃기지?
어, 아니, 재미없어요.
어?
어?
어? 재미쏭이 안 웃네. 어쩌지?
누가 재미쏭 좀 웃겨줘요.
그럼 제가 웃겨보겠습니다. 바로 코믹 로봇춤.
어?
우와! 우와!
재, 재미없어. 그래도 재미없어. 그래도 재미없어.
어? 알아, 저런 춤을.
너무 힘든 거 알아? 누가 재미쏭 좀 웃겨봐라?
내가 해볼게. 어? 재미쏭, 내 표정을 잘 봐봐.
<laughs> 재밌어. 반짝이 좀 봐. 너무 웃기다, 그치?
그치, 그치.
어, 재미없어.
아니, 이게 재미없다고?
어? 어?
어.
뚝딱아, 더 웃긴 거 연구해서 다시 오자.
네, 아빠.
재미쏭 재미없송 뚝 따라랐다 뚝딱따 엉 엉 엉.
재미없어. 뚝 따라 뚝딱 뚝딱딱 엉, 엉, 엉.
재미쏭, 왜 재미없송이 된 거야? 응, 너무 걱정돼. 혹시 우리가 연습 간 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아라오를 고치는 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
나 그냥 울고 싶어.
안 되겠다. 우리 번개맨을 부르자. 응. 도와줘요, 번개맨! 번개맨!
번개맨이 간다! 하! 재미송이 색깔이 없어졌어. 아무래도 동심을 빼앗긴 것 같아.
네?
반짝아, 재미구슬을 한번 열어봐.
네.
어? 재미구슬에 재만 있어요.
역시 재미 동심을 모두 빼앗겨버렸어.
아, 그럼 어떡해.
한꺼번에 너무 많은 동심을 잃어버려서 이 상태가 계속 지속된다면 영원히 동심은 돌아오지 않아.
어, 어떡해요, 번개맨?
동심이 있는 곳을 찾아보겠습니다. 역시 가시별이에요.
내가 가시별로 가서 재미송의 동심을 되찾아올게.
우리도 도울게요.
재미송을 돌볼 친구도 필요하니 별나무 친구들은 재미송 옆에 있어주는 게 어떨까?
네, 그럼 우리는 재미송을 지킬게요.
조심해요.
그래, 시간이 없어. 어서 가자.
가시별로 가는 최적의 장소를 알아냈습니다.
좋아, 가자.
조심해, 조심해, 얘들아.
이상한걸? 너무 조용한데?
어? 어, 저기 동심 청소기가 있어요.
어? 청소기 안에 동심이 들어있어요.
멈춰! 재미 동심을 찾으러 올 줄 알았지?
재미동심은 우리 거야.
응.
아차, 아차차. 너희들!
가시별 로봇, 번개맨과 싸워라.
아니, 가시별 로봇이잖아. 알아, 반짝아, 조심해.
조심해요.
아, 재미없어.
<laughs> 재미송에 울음을 모아 가시별 로봇은 세져라. 야!
공격, 공격!
하! 헛! 자! 핫! 하! 하! 자! 아! 야! 자! 어! 아! 이럴 수가. 가시별 로봇이 엄청 강해졌어.
재미송의 울음이 가시별 로봇을 강하게 만들었거든.
울고 싶어.
이때야 이때 가시별 윙윙 펀치!
번개맨! 어, 안 돼! 저 조종기만 망가뜨리면 저 로봇을 이길 수 있는데.
내가 반짝반짝의 빛을 모아서 강력한 빛을 만들게.
좋아. 아차 아차차가 눈부셔 할 때 내 저 조종기를 뺏어올게.
공격!
공격!
반짝반짝이여, 빛을 주소서!
갑자기 아무것도 안 보여.
이리 내놓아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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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어?
가시별 로봇 일시 정지.
알아, 고마워.
번개맨, 어서 동심을 가져가요.
알았어.
이런 이런, 내가 나서야겠군.
오, 대장님.
가시별의 힘이여, 로봇에게로 가시 파워!
오,
이제 스스로 움직인다.
대단해.
멋있어.
무거운 강철로 만들었네. 번개 파워에도 안 날아가. 뾰족 주먹을 휘두르면 뭐든지 부서지지 정말 세지. 번개맨 각오해라.
가라! 이번엔 진짜 무찔러라!
번개맨! 어린이의 힘이 필요해.
내가 우주에 있는 모든 어린이와 접속할게.
뭐? 어, 그럼 너의 에너지를 다 쓰게 되잖아.
하지만 지금 돕지 않으면 번개맨도 위험하고 재미송도 영원히 동심을 잃게 돼. 친구들을 위해서 내가 힘을 낼 거야. 우주에 있는 어린이는 지금 가시별에 접속해주세요. 접속!
야차! 온 우주의 친구들이 나에게 힘을 보내주고 있어. 좋아, 지금이다. 친구들의 힘을 모아 번개 충천! 가시별 로봇은 사라져라. 번개 파워!
아니, 아, 이럴 수가. 분하다, 못해다.
대, 대장님!
아, 번개맨. 아, 다행이다.
이제 됐어.
어, 알아.
아, 에너지가 떨어진 것 같아, 아라.
어떡해. 어, 어, 괜찮아.
걱정하지 마. 내 번개 에너지를 나눠줄게.
어.
아라에게 힘을! 번개 충전!
충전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백 퍼센트! 아라차차! 힘이 솟는 거 알아? <laughs> 고마워요, 번개맨.
이제 동심을 챙겨가자.
안 돼.
가자.
재미쏭, 조금만 기다려.
응, 번개맨이 너의 재미동심을 찾아올 거야.
응.
나 그냥 울고 싶어.
재미쏭!
어, 번개맨! 재미쏭의 재미동심은요?
여기 찾아왔어. 반짝아, 동심 청소기를 반대로 작동해봐.
알겠어요.
재미쏭의 동심이 돌아오고 있어요.
어?
재밌어, 재밌었어. <laughs> 빨리 놀고 싶어. <laughs> 어? 그런데 다들 언제 왔어?
<laughs> 재미없송이 다시 재미쏭으로 돌아왔네.
<laughs> 재미쏭, 이제 우리 같이 놀자.
응, 우리는 재미쏭이랑 놀 때 제일 재밌는 거 알아?
정말? 나도 우리 친구들하고 노는 게 세상에서 제일 재밌어. 재밌어. <laughs> 쏭쏭쏭 재밌어, 쏭쏭쏭 재밌어, 쏭쏭쏭 재밌어, 재밌어, 재밌어. <laughs> 빨리 놀자.
친구들, 재미쏭이 재미없송이 되어서 놀랐죠?
네, 놀랐어요.
<laughs> 친구들의 도움 덕분에 동심을 되찾고 재미쏭이 재미있송이 되었답니다. 친구들 고마워요.
우리도 고마워요, 번개맨.
그럼 우리는 다음 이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
잘했어요. 우리 씩씩하게 한 번 더 파워 체조해요.
하나 둘 용기 파워, 하나 둘 지혜 파워, 하나 둘 웃음 파워, 모두 모두 모여 파워! 정의의 용사 파워! 우리의 친구 파워! 우리의 영웅 모두 함께 소리내봐. 번개 파워 우리의 친구, 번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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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워 우리의 영웅, 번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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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워!